임성철 회장님,
형애 누나,
안성용 사무총장님,
만능 제주꾼 이희 선배님,
우대금 부회장님,
진영의 수석 부회장님,
병광탁 선배님,
안녕하세요. 방경환 부회장님,
임성철 회장님,
권현대 선배님,
이민아 선배님,
진영의 수석 부회장님,
멀티 종합예술인 이희일 기조국장님,
동영 언니,
임성철 회장님,
우리 진영의 수석 부회장님,
경영이 누나,
권훈대 선배님,
희민이 형,
임성철 회장님, 조성태 선배님, 진영의 수석 부회장님,
임성철 회장님과 진형의 수석 부회장님,
동영이 누나,
성철이 형,
희민 선배,
사이언스데이 희민 이사님, 권승우 선배님,
유갑순 선배님,
경영 언니,
안성용 사무총장님,
이민아 부회장님,
형애 누나,
동문회의 보물 류갑순 홍보국장님,
갑순 언니,
진영의 수석 부회장님,
임성철 회장님,
최강미모 류갑순 선생님.
어, 멋지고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드럼도 잘 치는 우리 최주혁 선배님.
우리 동양 언니,
사투리 맞춤까지도 멋지신 우리 안성용 사무총장님,
임성철 회장님 사랑해요.
저희 제철고가 끈끈한 동문을 바탕으로 성장 발전하는 데 있어 지대한 공헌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문의 역사를 만드시느라고 올 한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김찬이 수고했다.
찬이야 수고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끝났으니까 자주 만나요.
우리 자주 봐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내년에도 화이팅입니다.
전국은 씨엠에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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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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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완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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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